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한게임 테일즈런너의 지금 챔피언 보시면은 여기 기록이 보이시죠? 이 분 사십삼 초 사십일 분 안에 들어왔는데 챔피언이 나왔죠. 제가 이렇게 녹화를 다시 킨 이유는 그 지난번에 제가 레슬에서 그걸 방송 찍으려다가 그 소리 설정이 안 돼 있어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예. 레스는 레스 거에서부터는 챔피언이 아홉 개가 있고, 지금 그 좀 전에 제가 여기 한 게임에서 그 화가 난 빨간 모자 노멀의 챔피언 하나 땄고 여기 하나 땄기 때문에 이렇게 녹화를 켜고 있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맵을 고르신 다음에 이렇게 저처럼 챔피언을 따고 싶은 분, 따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면 열심히 노력하시는 챔피언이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잘 들어오시면 이렇게 챔피언이 나오고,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 다이아나 골드가 둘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초반에는 처음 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다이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예, 다이아는 무조건 이 분 사십삼 초 팔십이 분 안에 들어오시는 얘를 따실 수가 있고, 이 분 사십삼 초 사십이 분 안에 들어오시면 이 챔피언을 따실 수가 있습니다. 챔피언은 이제 중요한 것은 마지막 구간에 들어왔을 때 얼마나 타임이 빠르게 잡는 거에 따라서 틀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챔피언 같은 경우는 이 서바이벌 노멀이나 이지에 따는 거는 정말 힘들긴, 힘든 일입니다. 예. 제가 이거, 이것까지 노력까지 하느라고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예. 레슨에도 지금 아홉 개째 챔피언을 거기 도마뱀 삼십이 개에 노멀, 노멀 모드에 그 씨오 캐릭터, 캐릭터를 이용해서 땄죠. 거기에 땄었는데 이 분 삼십팔 초 오십팔 분 안에 정확하게 들어오지는 따실 수가 있고, 이 서바이벌 셋이서 하는 노멀 같은 경우는 이 챔피언을 따시기 위해서는 이 분 사십삼 초 사십일 분 안에 들어오시는 이 트로피 커츠로 생긴 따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만큼 노력을 한 만큼 자기가 본인의 노력을 따라서 따느냐 안 따지느냐 이게 문제점이 아니고, 제일 중요한 것은 챔피언을 땄을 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고 의견에 맞는 조건이 있으면 그 사람의 의견을 잘 따져서 따시시는, 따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챔피언을 따실 때는 본인이 잘하는 노력, 노력뿐만 아니라 챔피언을 따시, 따실 경우에는 다른 분들이랑 이겼을 때 내가 얼마큼 잘하느냐에 따라서 틀릴 수가 있, 틀, 틀리실 수가 있습니다. 예. 얼마큼 잘하냐 이게 차이점이 좀 크기 때문에 타임을 잘 잡아야만 이 트로피를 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골드나 다이아 그런 애들이 가장 쉽고, 저처럼 이렇게 잘하신 분들은 이렇게 챔피언을 따시는 상관없는데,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골드나 다이아 사이가 가장 쉽습니다. 만약에 늦게 들어왔을 경우는 이거 실버밖에 안 나옵니다. 실버는 이 분 사십오 초 팔십팔 분 안에 들어와야 따질 수가 있고, 골드는 이 분 사십삼 초 안에 육십삼 분 안에 들어오시면 골드가 따지, 골드를 따실 수가 있는 게 제일 차이점이 큽니다. 그리고 챔피언이나 다이아 사이아는 얘네 계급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중에 챔피언이 일 등급 자리, 일 등급 자리로 맡, 맡고 있기 때문에 얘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따기가 쉽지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챔피언을 따시려면 굉장히 빨리 들어와야 됩니다. 빨리 들어와줘야 따실 수가 있고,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타임이 너무 늦게 잔, 잡고 이러면 이 챔피언을 따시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만큼 차이가 엄청나게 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의 챔피언 공략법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